다윗은 기브온 거민들의 요청을 들어줌으로써 과거 청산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자신의 지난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 시대에 이스라엘 공동체는 이전부터 내려온 큰 숙제를 껴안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사울의 후손에 대한 기브온 사람들의 한 맺힌 감정이었습니다. 다윗은 국가 지도자로서 양쪽의 입장과 상황을 고려하여 이 문제를 풀어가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과거 모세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했던 자신의 인생 전체를 되돌아보는 다윗에게는 감사와 찬양이 가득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다윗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강력한 왕권을 세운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신의 삶은 참 많은 고통과 아픔 그리고 위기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은 그를 인도하셨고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목동에서 기름 부음을 받는 과정이 그러했고요. 사울에게 쫓겨다녔던 도피 생활도 그러하였습니다. 그는 환난당한 자들과 함께하며 백성들의 아픔과 고통을 헤아릴 수 있었습니다. 전쟁과 반역과 배신으로 얼룩진 수많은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이 모든 삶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이 있었음을 그는 말씀 가운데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은 변장하고 찾아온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문제와 위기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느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사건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면 하나님이 내 삶에 간섭하시고 개입하실 공간이 생기지 않습니다. 오늘도 내 삶에 벌어지고 있는 크고 작은 사건과 문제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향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결코 우리에게 실패란 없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삶의 모든 과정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